첫 번째는 사람 관리가 진짜 힘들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가 쉴 시간이 진짜 없구나. 네, 식당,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문을 닫아요. 저는 최소한 그 업계에서 일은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
네, 오늘은 평이 좋은 부안집 마포점을 운영하시는 정상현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제가 사전 인터뷰할 때도 뵙고 오늘도 이렇게 뵙는데 아주 젊어 보이세요.
<laughs> 네,
네, 아직 막 고등학생 같아 보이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실례지만 몇 년도에 태어나셨을까요?
감사합니다. 저는 95년생입니다. 네네.
95년생이요. 제 딸이 95년생입니다만 상당히 젊은 분이신데요.
네.
근데 창업을 하기엔 좀 이르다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 창업하기 전에 처음으로 돈을 벌어본 경험, 시급으로든 일급으로든 생활비, 용돈을 스스로 벌이하신 건 어떤 일로 시작하셨을까요?
음, 네. 음, 저는 사실 중학교 1학년, 2학년 이때부터 일을 시작했거든요.
중학교 1, 2학년이요?
네네, 네네.
아니, 그러니까 부모님 말고 남을 위해서.
네, 그쵸. 제가 중학교 1, 2학년을 써주는 곳은 거의 없어요.
그러죠. 네.
네, 거의 없다 보니까 그 호텔에서도 그 아르바이트생을 주말이나 이럴 때 구해요. 거기서 구한 다음에 이제 뭐 홀을 보게 하든지 아니면 주방 뒤에서 설거지 같은 걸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때 키도 되게 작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이도 어리고 키도 작으니까 홀에 나갈 수가 없다. 이게 나가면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너무 어린애가 일을 하면 보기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주방 뒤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네, 그렇게 그게 처음 일했던 기억이에요. 네.
네. 그게 누가 시켜서 일하신 건 아니고 스스로 선택해서 그 주말에 일을 하신 거네요.
네, 그쵸. 네네.
몇 시간 정도 일을 했어요?
저는 사실 아침에 8시까지 나가서 밤 한 7, 8시까지는 일했던 것 같아요.
그럼 토요일 하루 일하셨어요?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 다?
둘 다 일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평일에도 이제 호텔 말고도 뷔페 쪽에서는 사람을 구해요. 그래서 평일 학교 끝나고 밤에만이라도 가서 좀 일하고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까지 일을 해야 됐던 이유가 있나요?
그냥 제가 뭔가 처음에는 그냥 돈을 좀 벌어볼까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 벌려져서 저한테 제 통장에 들어오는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집안 형편이 너무 어렵다든지 부모님이 좀 벌어오라고 시켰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고 스스로 뭔가 부모님으로부터 그냥 주어지는 용돈이 아니라 내가 직접 벌어서 통장에 쌓인 즐거움이 좋으셨다는 얘기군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두 번째로 어떤 일 했는지는 기억나세요?
그러다가 이제 그 호텔이나 뷔페가 사실 고정적으로 출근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갈게요 해서 그쪽에서 그럼 와라 라고 하면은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고정적인 수입이 없어서 그때 학교 근처에 이제 전단지도 해봤고요.
음. 아, 전단지 삽입하거나 나눠주는 일.
네네네. 네, 이렇게 나눠주거나 아니면 이제 뭐 아파트나 이런 데 다 붙이거나 이런 것도 해봤고, 이건 사실 성인 때 했던 거긴 한데, 이제 20살 초반에 했던 건데, 이제 전자담배 샵에서 매니저 역할로도 근무를 했었어요.
네네. 예, 투입하는. 네네. 네. 음. 아, 네. 네네네네.
이제 거기서 근데 매니저 역할로 이제 매장을 운영하거나 아니면 뭐 발주를 넣거나 이런 것들을 그때부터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20세 정도쯤에, 네.
네네네. 네네네.
또 다른 어떤 일을 했던 경험 기억나는 게 있나요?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는 식당에서만 일을 했었던 것 같고, 20살 때 이제 그 전자담배 샵, 그 다음에 다시 또 식당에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어떻게 보면 식당 일은 많이 힘든 일이라서 요즘 사람들이 좀 피하는 일인데 어릴 때부터 그걸 꽤 하셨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 현재 하는 사업, 예, 부안집 바로 그 식당업을 창업하신 건데요.
네. 네, 맞아요.
구체적으로 이 부안집과 관련해서는 그 경험을 좀 하시다가 하신 건가요? 아니면 부안집 우연히 그냥 바로 시작하신 건가요?
부안집은 사실 처음이에요.
네네.
근데 여기 저는 부안집 본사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우뚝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네, 그 브랜드에서 점장을 하고 있었고요.
음, 음, 음,
여기 부안집 본사의 대표님이랑 제가 20살 때 이제 그 대표님이 족발집을 원래 처음에 창업을 하셨었어요.
음. 네, 네. 음,
그 족발집 2호점에서 제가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대표님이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제 전역하고 연락이 됐어요.
음, 음, 음,
연락이 됐어가지고 이제 대표님이 그럼 너 여기 점장으로 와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 점장으로 들어가게 돼서 일을 하다가 이제 부안집 했죠.
음. 네. 그러면 좀 다시 짚어보면은 현재 부안집 창업하시게 된 것이 그 부안집 브랜드를 만든 어떤 그 본부, 본사 오너분이 계신데 그분이 족발집을 따로 하실 때 그때 인연이 닿아서 그때 이제 종업원으로 일을 하시다가 그러다 그분이 이제 새로운 브랜드 론칭하고 너 이거 해봐라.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네네.
그래서 그건 매니저가 되시고 그렇게 해서 인연이 되셨군요.
네. 네, 맞아요.
네. 사실 아랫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소위 이제 월급을 받는 직장인으로 생활할 때, 그 당시에는 어떤 힘든 일이 좀 기억이 나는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코로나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가장 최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로나 때 모든 식당들, 모든 자영업자들, 뭐 식당뿐만 아니라 뭐 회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타격이 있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laughs> 네.
2020년에 시작한 코로나.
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식당들의 운영 시간이 단축이 되니까 제 근로 시간이 단축이 됐어요.
음, 그렇죠.
네.
음,
근데 그에 따른 월급이 좀 줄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일정하게 생활을 하는데 지출이 되는 비용이 있을 거고 제가 또 따로 저축을 하는 돈도 있잖아요.
수입이 줄고, 네. 음, 그렇죠.
네.
계획대로 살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 왔군요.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생겨버리니까 그때가 조금 이제 힘들더라고요. 근데 위에도 이해는 되네. 그러니까 위에 사람의 입장도 이해는 되지만 그때 사실 제 상황이 힘드니까 위에 사람의 이야기보다 아, 이건 조금 나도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네네.
그렇죠. 코로나 시작하고 모든 특히 요식업종이 식당업이 많이 힘들었고 상당히 타격이 심한 그런 과정을 힘들게 기억하시는군요.
네. 네.
제가 이제 사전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며칠 전에 뵀을 때나 오늘 이렇게 뵀을 때 좀 이렇게 밝고 유쾌하고 좀 상쾌한 느낌이 드는데, 인상이 상당히 좋으신데 원래 창업 전에도 이러셨어요?
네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면 창업하고 나서 좀 연출하신 거예요?
<laughs> 창업하고 나서 연출한 건 아니고요.
음, 음,
원래 좀 밝게 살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고 원래 좀 밝게 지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저는 아는 게 보통 이제 특히 감정 노동이 심한 이렇게 식당에서 아랫사람으로 일하실 때에는 좀 불쾌하게 종업원들을 대하는 그런 좀 태도가 나쁜 손님들도 계실 수가 있고 또 너무 많이 이제 육체적으로 또 일을 갖다 하시다 보면 지쳐서도 표정 관리가 쉽지 않다 말이죠.
<laughs> 네. 음, 네. 네. 네, 그쵸.
그런데 이렇게 지금 오너일 때는 좀 연출하셔서라도 좀 밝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일찍부터 이렇게 식당에서 일을 하시고 뒤에 백엔드에서 뒤에서 일을 하실 때 또 나중에 매니저로서 점장으로서 일하실 때 상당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표정 그렇게 잘 그게 잘 되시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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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죠.
음, 음.
물론. 물론 있는데 이게 사실 서비스업이잖아요.
네네.
중요한 건 손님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일단 그게 첫 번째로 저를 좀 매장에서 더 웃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반대로 그렇게 기분 안 좋게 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기분을 정말 좋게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정말 친절하시고 아니면 그 저희 종업원들도 사실 이제 얘기를 해요. 일을 하면서 아, 야, 저분 너무 친절하시더라. 야, 저분 너무 좋더라. 이런 말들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계셔서 근데 사실 그렇게 안 좋으신 분들보다 좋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소위 매너 좋은 분들이 많더라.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분들 덕분에 더 웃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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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증인이기도 한데 저는 우리 정 대표님이 표정이 좋고 이렇게 밝은 태도를 유지하시니까 손님으로서의 그 태도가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마치 자석이 끌어당기듯이 좋은 영향력이 좀 선하게 잘 끌어당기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실 이제 종업원으로서 아랫사람으로서 직장 생활하는 것이 어떤 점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고 또 좀 따박따박 월급 들어오는 맛이 있어서 보통 직장 생활을 계속하기가 쉽고 아직 젊은 시절이시니까요.
네, 네네.
근데 어느 순간 어느 즈음에 아 내가 창업해야겠다, 창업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어요.
사실 자만일 수도 있어요. 자만일 수도 있는데 제가 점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점장으로 근무하면서 한 25살, 6살부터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나 이제 창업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한 거는 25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때 저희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이랑도 얘기를 하고, 근데 대표님이 지금도 많이 알려주세요.
음.
근데 창업 전에는 제가 매주 막 연락드렸거든요. 귀찮게.
아,
<laughs> 연락드려서 이제 대표님 스케줄 나오는 날에 연락드려서 언제 스케줄 비시냐 여쭤보고 스케줄 비는 날에 제가 찾아가서 이제 약속을 미리 잡긴 했죠. 근데 이제 찾아가서 이제 뭐 이런 게 궁금하다, 저런 게 궁금하다.
노트에 메모해가지고 미리, 네, 예.
네, 네, 네. 네, 이제 그런 거 가가지고 여쭤보고 이제 근데 대표님이 되게 흔쾌히 본인이 알고 있는 거는 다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구체적으로 준비를 그 선배 창업자한테 계속 질문을 하시고 답을 얻는 과정이 있었군요.
네네. 그쵸. 네네네.
네. 예. 한편 이제 창업을 하게 되면 막상 창업하기 전에 예상했던 것과 다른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을 발견하게 되셨어요?
네. 저는 두 가지예요.
음,
첫 번째는 사람 관리가 진짜 힘든 거구나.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가 쉴 시간이 진짜 없구나.
음,
네. 그 두 가지를 진짜 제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창업을 하기 전에는 사람은 되게 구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일하는 친구들 구하기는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었고 <laughs> 이게 해보니까 사람 구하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네. 막상 해보니까 쉽지 않죠.
네, 제일 어렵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원래는 최초의 계획은 원래 그래 적어도 여기 자리 잡히기 전까지 한 3개월 정도까지는 안 쉬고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이제 연 거는 맞아요.
음,
창업을 한 건 맞은데 그 이후에도 사실 지금까지도 하루를 풀로 쉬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점심 장사도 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점심에 문을 열고 일을 하려면 종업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종업원이 한 명 가지고는 사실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지금 사실 직원인 친구도 제 친구예요. 네, 제 친구가 같이 일을 해주고 있는데 그 친구 혼자서는 점심에 혼자 영업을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저랑 제 와이프랑 이제 가가지고 점심에 장사를 하고 이제 장사 끝나면은 저녁 준비하면서 정리하고서 그 다음에 나오면 한 4시쯤 돼요.
네, 네, 네. 음, 네.
이제 4시부터 휴식 취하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네. 그럼 보통 이제 주방에도 종업원이 계시고 홀에도 계시잖아요.
네.
그럼 지금 현재 같은 시간에 움직이는 사람들이 점심 때는 몇 분 정도 계시고 저녁 때는 몇 분 정도가 일하시나요?
네. 사실 점심에는 이제 그 직원이 휴무할 때는 저랑 제 와이프 두 명이서 움직이고요.
음, 음, 네, 네.
이제 그 친구 나오면은 세 명.
음, 음.
그리고 저녁에는 7명 정도.
7명이나요.
네.
어휴.
그래서 사실 아까 인사 문제가 참 힘들다고 하셨는데 사람 구하기도 힘들지만 막상 왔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 없이 이제 두절되거나 그런 경우들도 있지 않나요?
네네네. 네. 네.
네.
어마어마하게 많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까?
<laughs> 네.
그게 되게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
사실 처음에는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네.
근데 제가 한 달 정도 됐을 때 이미 한 20명 정도는 하루 이틀 하고서 안 나오겠다, 또는 연락 안 하고 그냥 안 나오는 친구들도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아, 안 나오는구나, 좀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런데 그것이 막상 창업하기 전에 점장일 때 느꼈던 것과 달리 창업하고 나서 더 그런 게 확 느껴지는 거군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점장으로 있었을 때 제가 이제 구인을 했던 친구들은 좀 오래 근무를 했어요.
음, 음,
본인이 정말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걸로 하기 위해서 형, 저 이제 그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던 친구들을 제외하면 거의 그냥 이렇게 말 없이 안 나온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음,
제가 점장으로 최근에 있었던 그 우뚝 브랜드에서도 1년 정도 근무했는데 우뚝에서도 한 명? 두 명?
음, 음.
빼고는 그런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럼 그게 어떤 그 지역의 문제일까요? 브랜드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뭐 그,
저는 사실 지역
아니면 오너가 되셔서 바라보니까 좀 더 예민하게 느끼시는 걸까요?
오너의 입장이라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확실하게 아닌 것 같고, 다른 부안집을 운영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제가 다른 이제 회사 사람들이랑 만나서 얘기할 때도 들어보면 사실 마포라는 지역 특성이 소득 수준이 높은 편에 속하는 곳이잖아요.
아, 서울 전역에서.
네, 소득 수준이 높은 곳에 속하다 보니까 그 지역에 사는 친구들이 자취하는 친구들도 그렇게 많지 않을 뿐더러, 그러니까 젊은 층이 그렇게 많지 않을 뿐더러 그 친구들이 일을 아르바이트를 해야 될 정도로 뭔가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이런 친구들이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절실함이 좀 부족하군요.
네, 이제 지역 특성이 어느 정도는 저는 밑바탕이 깔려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네.
그 일례로 사실 소득 수준이 높지 않은 곳에 있는 부안집들은 직원들이 되게 빨리빨리 잘 구해지는 편이고, 저는 사실 4월부터 구인 광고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제대로 구하지 못한 걸 보면 사실 급여는 저희가 더 높게 책정돼 있고 근무 조건도 사실 더 좋은 편이거든요.
음, 음, 음. 어, 좋은 데서. 네네.
그러는 걸 봤을 때 지역의 특성이 어느 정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그게 소득 수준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생활 패턴이나 그분들 자라온 게 그럴 수도 있고, 또 같은 마포구 내에도 뭐 1사분면의 마포구, 4사분면의 마포구, 또 그 마포구 내에서도 또 지역적 특성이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네. 네네네. 맞죠, 맞죠.
네네. 아, 좀 힘드신 일이 있군요. 근데 가장 힘든 일 또 하나 꼽으라 그러면 어떤 게 창업하고 좀 많이 힘드신가요?
방금 말씀드렸던 구인 문제인 것 같아요.
사람 문제.
네.
네네.
왜냐면 제가 그 두 가지를 예상 못했다 했었잖아요.
네네네.
첫 번째는 제가 쉬지 못하는 거.
그렇죠. 쉬지 못하는 거 아주 아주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구인인데 제가 쉬지 못하는 이유가 사실 구인 때문이에요.
네. 그러네요. 연결돼 있네요.
<laughs> 네.
네, 네.
일할 친구들이 있었다면 저는 물론 쉴 수 있었겠죠.
그렇죠.
네.
안심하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네.
네, 그쵸. 이제 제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 그래, 이 친구들을 믿고 나는 오늘 하루만 좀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텐데 지금은 사실 안심하고 쉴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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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리 이제 안심할 수 있는 친구 한 분이 계시더라도 그 친구 하나로는 안 되죠.
지금도. 네네. 네네네네.
네.
네. 저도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나머지 친구들은 아르바이트고 그 친구 혼자서 직원이면 이제 손님들은 고기를 주문을 하고 뭐 사이드 메뉴도 주문을 하고 하시는데 그 친구가 혼자서 그걸 다 해야 돼요.
음, 음, 음. 아, 네, 네.
네, 이제 그래서 두 명 정도는 직원이 두 명 정도는 있으면 좀 더 마음 편하게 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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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책임감도 있고 숙련도 되어야 되니까.
네, 네네.
네, 네. 인사가 만사다라고 얘기하는 오늘 대통령 말씀이 떠오르네요.
<laughs>
네.
아,
이렇게 좀 쉬는 시간이 너무 없고 지치실 텐데 몸도 마음도 지칠 텐데 혹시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뭐 술을 드신다든지 뭐 담배를 좀 피우신다든지 뭐 어떤 스트레스 해소 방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음, 근데 저는 사실 스트레스를 따로 푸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속으로 좀 삭히고 좀 그냥 감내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런데도 표정이 좋으시네요, 평소에.
<laughs> 그러게요.
예, 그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쌓이고 쌓이면 겉으로 좀 피곤한 것도 드러나고 또 본의 아니게 좀 짜증도 내게 되고 좀 그렇거든요.
음, 아, 네네.
근데 그렇지가 않으신 건 참 특이한데.
<laughs>
음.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밝아졌지?
<laughs> 네네네.
<laughs>
그 대표님이 아직 젊은 분이시지만 그래도 중학교 시절부터 일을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업력 자체는 작지 않으세요.
네, 네,
적지 않으세요.
네네.
평소 살아오면서 인생의 어떤 좌우명, 내가 이거는 꼭 지키고 싶다.
음,
어떤 나만의 원칙이랄 게 있을까요, 혹시? 자세?
제가 생각하는 원칙은 하나가 있어요.
음, 음,
이게 좌우명이 될 수도 있긴 한데, 현재에 충실하자.
음,
아니, 현재에 최선을 다하자.
음, 네네.
네. 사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제가 미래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미래도 해결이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현재는 제가 부안집을 창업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부안집에 집중을 하고 있는 편이고, 또는 뭐 이 부안집 일이 아니더라도 뭐 가족사가 있을 수 있고 뭐 어떤 무슨 일이 생길지 사람 일을 아무도 모르잖아요.
음, 네네.
어떤 일이든 주어졌을 때 이제 그 주어진 상황에 맞게 그냥 그 상황 현재 최선을 다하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참 이게 느낌이 다른 게 보통 요즘 젊은 분들은 뭐 욜로족이라고 해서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 그냥 현재를 좀 즐기면서 살자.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하기보다 그냥 즐기는 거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까르페디엠이라는 것도 그냥 현재 즐기자 쪽으로 해석하려는 분들이 많은데 현재 집중해서 최선을 다하자.
아, 네.
몸과 마음을 집중해서 올인해서 최선을 다하자. 이런 쪽이시네요.
네네. 네, 맞아요.
네, 젊은 분이시지만 오히려 제가 저 자신을 좀 돌아보게 하는, 저를 반성하게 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님이 창업을 하려는 그 후배분들, 물론 대표님보다 나이가 많은 후배분들도 계실 수가 있죠.
음, 네네네.
창업의 후배.
그쵸, 그쵸.
창업하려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씀, 조언이 있다면요.
저는 최소한 그 업계에서 일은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해요. 사실 식당에서 일을 하다 보면 진짜 많이 들리는 말이 있어요. 야, 나도 회사 때려치고 식당이나 할까?
음, 음, 음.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식당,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문을 닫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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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을 닫는 곳이 성공한 곳보다 훨씬 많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뭐 자리가 안 좋았을 수도 있고 상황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많지만 본인이 정말 그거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지를 일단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식당 일이 재밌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저 안쪽에 주방일이든 홀이든 재밌으셨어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음.
네, 저는 근데 사실 홀을 좀 더 좋아해요.
네, 네.
사람들 만나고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이런 걸 원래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사실 홀에 나가 있으면 바쁘죠.
음, 음, 음.
물론 막 손님들 이쪽 저쪽에서 찾고 뭐 달라 그러고.
예,
<laughs> 네.
그것도 무겁고 그걸 옮기고, 그 여간 신경 쓰는 일이 아니고 힘든데, 네, 네.
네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저희 매장은 물론 다 구워드리지는 않지만 이제 초벌 정도까지는 도와드리는 매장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하면서도 손님들이랑 한두 마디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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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저랑 다른 경험을 한 사람들이 오잖아요.
음.
저랑 똑같은 경험을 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인생살이가 다 다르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 이분은 이럴 때 이렇게 했었구나.
음, 음,
뭐 또는 아, 이분은 이렇게 사시네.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은 경험들을 간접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분들은 와가지고 가족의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회사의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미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막 그런 거를 들으면 뭐 저랑 얘기를 따로 안 하고 그냥 듣기만 하더라도 그럴 수도 있겠다 또는 저런 인생도 있네 라는 생각들 하면서 혼자 좀 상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책을 읽으면 재밌는 게 뒤에 이야기를 상상하면서 읽기 때문에 좀 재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재밌고 그리고 네네, 맞아요.
짧지만 또 대화를 하는 중에 또 공감대가 형성이 되시고. 네네.
그리고 손님분들이랑도 친분을 어느 정도 쌓을 때도 재밌어요.
음.
사실 저는 전에 일하던 매장에서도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이 좀 계세요.
그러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분들한테 감사한 마음도 있고 여기서도 물론 손님분들이랑도 얘기하면서 좀 친분을 쌓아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그 고백하자면 제가 우리 사장님의 팬이 되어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대견해서 인생의 한참 선배로서 제가 이제 사장님께 우리 정 대표님께 인터뷰를 하자고 청해서 오늘 이런 자리가 이루어졌는데 충분히 그 업종에 경험을 하지 않고는 창업을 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사실 보통 그 인생 많이 뭐 20년, 30년 직장생활 하신 분들도 돈이 어느 정도 있으면 창업을 가장 쉽게 하는 걸 요식업이라고 착각을 해서 식당 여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네.
근데 다 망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젊은 분이 대단히 훌륭하게 잘하시는 것 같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 잘 유지하시고 계속해서 또 후배들한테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창업가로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오늘 마포 부안집 대표를 맡고 계시는 정상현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